안녕하세요, 돼지저금통입니다. 이번에 해볼 게임은 로블록스의 점프맵 중 하나인데요. 제목이 Super Easy예요. Fun and Easy예요. Fun and Easy. <laughs> 아, 죽어버렸네. <laughs> 굉장히 쉽고 재밌는 그런 점프맵이 되겠네요. 간단하게 한번 가보도록 하죠. 쩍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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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슉 하고 요거를 밟고, 처음 하시는 분들은 여기서 굉장히 주춤거릴 수가 있습니다. 그럴 때는 그냥 점프로 발 내려 찍는 부분만 잘 이제 하, 초록색 부분에 착지를 하면 되거든요. 점프, 점프, 점프로 이렇게 빠르게 지나가 주시면 되고요. 사다리 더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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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<laughs> 자, 올라가 주시고, 자, 이것도 굉장히 많이 보이는 패턴이죠. 이렇게 도는 거, 그 다음에 막대기 타고 가는 거, 이거는 그렇게 화면을 혹 일자로 만들고 그냥 직진만 해주시면 굉장히 빠르고 상쾌하게 지나가실 수가 있습니다. 여기도 나중에 익숙해지면 그냥 막 평지 달리듯이 막 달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. 그리고 여기는 미로인데, 미로는 크크크크크 <laughs> 맵 핵을 사용하도록 하죠. 네. <laughs> 자, 맵 핵을 사용해서 통과했어요. 자, 그리고 이거는 가짜 진짜일 수가 있는데 이게 진짜예요. 여기는 진짜밖에 있을 수가 없죠. 어, 다 진짜인가 그냥? <laughs> 그냥 다 진짜인가? 내가 너무 조심하는 건가? 제목이 Super Fun and Easy인데 설마 함정이 있으리라고 생각을 안 했습니다. 아우, 진짜 없네요. 다행이다. 저거는 딸기 닿으면 죽겠죠? 발판이 조금 느리게 앞으로 가. 이거는 좀 굉장히 빠르게 가는 게 아니라 굉장히 느리게 앞으로 가서 천천히 가시면 되고요. 여기 있네, rabbit. 맞아, 귀여운 rabbit. 토끼 그림이 그려져 있던 점프맵이었어요. 그래서 이제 점프맵 초심자에게 굉장히 적합한 점프맵이라고 볼 수가 있겠네요. 처음 점프맵을 접하시는 분들은 이 맵을 강력 추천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<laughs> 굉장히 쉽고 재밌고 깜찍하고 간단하고 스트레스가 팍팍 풀리는 그런, 잠깐만요. <laughs> 잠깐만요. <laughs> 이게 또 낚시가 숨어있네. <laughs> 약간의 인성이 보이는 네, 그런 점프맵이었고요. 어이? 파란색에 닿으면 죽는 거예요. 여기는 빨간색에 닿으면 죽겠죠? 핑크색 사다리를 타고 올라가서 어이 <laughs> 또다시 핑크색 계단. 크, 내, 내 살색이랑 똑같구만. <laughs> 내 캐릭터 색깔이랑 똑같아요. 미끄럼틀 타다가 점프 눌러줘야지 정신 차립니다. 안 그러면은 그대로 미끄러져 떨어져요. <laughs> 자, 그리고 건반 밟고 쇼 가고, 자, 여기는 진짜 가짜. 진짜 가짜는 이렇게 화면을 뒤로 돌려서 내려 찍으면은 통과가 되면 가짜인 거예요. 근데 여기는 보니까 빨간색이 진짜네. 어. <laughs> 정말 쉽고 깜찍하고 이지하게 만들어놨네요. <laughs> 인성이 착해요. 네. 아주 착한 인성이 돋보이는, 네. <laughs> 그런, 그런 점프맵이네요. 여기 빨간색 닿으면 죽으려나?
혹시 모르니까 닿지 않고 가도록 할게요. 오이, 오이, 됐다. 안 닿아도, 닿아도 안 죽을 수도 있는데, 와, 이거는 빨간색이 빨간색 있으니까 안 보인다. <laughs> 그래서 도착을 했고요. 아, 이거는 점프 뛰면서 가야 돼요. 점프 뛰면서 가야지. 안 그러면은 이 친구처럼 저렇게 밀려서 저렇게 떨어질 수가 있으니까 조심하시고요. 여기는 벽에 닿으면은 죽을 수도 있어요. 굉장히 조심하셔야 합니다. 자, 여기는 그냥 달리면 될 것 같네요. 밟으면 없어지는 블럭인데, 어, 굉장히 빨리 없어지는 것 같지만 사실 그렇게 굉장히 빨리 없어지진 않아요. 내가 가도 충분히 <laughs> 갈 수 있는 그 시간이 있거든요. 허잇, 허잇, 허잇. 하얀색에 닿으면은 죽겠죠? 닿지 않게 조심히 조심히 가주시고, 아, 점프해서 매달려 주시면은 좀 더 빠르게 올라갈 수 있어요. <laughs> 약간의 시간을 단축할 수가 있다. 여기가 조금 그래요. 이게 머리통을 봐봐요. 박아가지고 점프가 안 되거든요. 그래서 좀 머리통이 안 박히는 곳으로 잘, 아, 잘, 잘 가셔야 돼요. 이게 조금 어려워요. <laughs> 자, 그리고 여기 보니까 위에 사과가 있어서 사과에 닿으면 죽을 것 같아요. 그러니까 아니네, 사과가 아니라 머리통이었네. 아이, 밟아도 돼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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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밟으면 죽어, 맞으면 죽어. <laughs> 역시 제 예상은 빗나가지 않았습니다. 네. <laughs> 자, 저기 머리통에 닿으면 죽어요. 머리통이 안 닿게 조심해서 슉. 자, 동그라미, 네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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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동그라미, 동그라미를 지나서, 자, 여기는 이렇게 있는데 그냥 그 아까 일자 그거랑 똑같다고 보시면 돼요. 그냥 앞으로 쭉 가다가 점프 한번, 점프 한번 해주시면 되고, 크, 정말 좋다. 쉽다. <laughs> 깜찍하다. 맵이 참 이쁘네요. 깜짝 깜찍하네요. <laughs> 이 맵은 진짜 그냥 누구나 즐겁게 즐겨. 어! 취소. <laughs> 녀석이 마지막에 이런 함정을 설치해놔? 녀석이 이거 파란색 닿으면 죽겠죠? 파란색 닿으면 죽어요. 파란색 안 닿게 보라색만 밟고 잘 올라가시면 이렇게 클리어가 됩니다. 예! 이후. <laughs> Hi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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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인사해 주시고요. 네, 이렇게 해서 한번 해봤는데요. 굉장히 쉽고 금방 깰 수 있는 재밌는 그런 연습도 할 수 있는 점프맵이네요. 이 맵 한 몇 번만 깨보면은 다른 맵들도 그렇게 부담 없이 쉽게 깨실 수 있을 것 같아요. <laughs> 재밌었습니다. 안녕.